체크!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3, 2, 1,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셋, 오케이, 넷.
오늘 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이번 주에 실시한 아시아 크로스핏 챔피언십 온라인 qualifier 이벤트 2를 다시 한번 진행을 했습니다. 하하하. 역시 sanctional 이벤트를 보면서 정말 이 실력차, 갭차가 너무 많이 난다는 것을 한 번 더 깨닫고 있습니다. Sanctional 이벤트 자체에서의 그것도 있지만 이 qualifier, 그냥 예선전만으로도 엄청 힘들다는 거 다시 한 번 더 체감을 하면서 요번 와드를 마쳤습니다. 무사히 끝냈는데 지난번 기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이벤트 2 같은 경우에는 workout A, B, C 이렇게 나눠져 있죠. 그래서 workout A 같은 경우에는 4라운드 toes to bar 10개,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는 clean and jerk 1RM인데 205파운드까지 들었고, 그리고 workout C 같은 경우에는 chest bar랑 스쿼트인데 3라운드 chest bar 3개 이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요번 결과는 제가 목표한 바는 5라운드 225파운드 4라운드 요렇게 조금이지만 늘어난 그 정도의 목표를 가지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이제 잘못했던 거는 warm-up을 충분히 하지 않고 진행을 했던 거고, 요번에는 솔직히 시간적으로 충분히 여유를 가지고 워밍업을 하고 운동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워밍업을 하면서 225파운드 clean and jerk를 했는데 clean에서 아예 받지를 못했어요. 컨디션이 그렇게 나쁘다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확실히 이제 clean에서 이렇게 약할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조금 한번 흔들리고 들어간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다른 것들을 잘 하면 되니까 일단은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제 결과는 workout A 같은 경우에는 5라운드 toes to bar 3개, 그리고 clean and jerk에서 205파운드를 성공하고 215파운드로 진행을 했는데 215파운드 한 번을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진행을 해서 겨우겨우 215파운드를 잡고 225파운드는 아예 시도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넘어가서 workout C에서는 chest bar pull-up이 정말 안 되더라고요. 원래 덤벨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렇게 세워서 어깨 위에 올려서 세워서 진행을 하면 팔이 정말 피로도가 엄청나게 줄어듭니다. 근데 제가 요거를 처음에 이제 연습을 하고 와드에 들어가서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팔의 피로도가 높아졌고 결국에는 chest bar pull-up을 하는데 엄청 마이너스적인 요소로 작용이 돼서 원래 안 그래도 약한 팔이 거기에서 탈탈 털려버리니까 chest bar pull-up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3라운드 chest bar pull-up 4개로 <laughs> 와드를 종료를 했습니다. 지난번보다 못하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지만 그래도 유튜브의 힘이라고나 할까요? 영상을 촬영하는 거의 힘이라고 할까요? 한 개 더 하고 끝을 냈습니다. 목표한 바를 이룬 거는 일단은 workout A밖에 없네요. Workout B, workout C 다 계획을 세운 대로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쉽네요. <laughs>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았나, 그리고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많이 겹쳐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지나간 거는 지나간 거지 않습니까? 지나간 거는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다음 이벤트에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벤트 2도 지나갔네요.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앞으로 더 정진하는 브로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건강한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저는 내일 뵐게요. 안녕.